안녕하세요. 여행가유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식당, 가성비 좋은 한식당, 제주 대표 음식을 특색있게 판매하는 식당, 마지막으로 심야 이색 카페까지 다양한 유형의 제주도 음식점과 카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전에 한번 제주도 음식 관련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는 제주도를 방문하면 꼭 먹어야 하는 대표 음식 4가지로 SNS에서 유명한 식당과 유명하지 않은 식당을 비교했었습니다. 제주도 대표 음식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먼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제주도 여행을 많이 다녀서 이제 대표 음식은 관심이 없어요, 가성비 식당이나 특색 있는 곳이 좋아요 하는 분들이 보시면 좋은 영상입니다. SNS에 검색하지 않고 제가 직접 여행하면서 찾아낸 음식점 중 인상이 좋았던 곳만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로 가성비 좋은 한식당입니다. 네이버 리뷰 약 460개, 인스타 게시물 100개 이상인 한양동 식당입니다. 이곳은 리뷰와 게시물 수에 비해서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원래는 현지인 맛집이었던 것 같은데 오픈런을 뛰어야 할 정도로 입소문을 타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바쁜 식당이기도 하고 내부 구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자리가 많은 편이고 회전율이 좋아서 저는 운 좋게 대기 없이 식사를 했습니다. 한양동 식당은 뷔페식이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가격만 들었을 때는 가성비가 좋나 싶지만 구성을 보면 확실히 가성비가 좋아요. 치킨, 돔베고기, 갈치구이, 콩국수, 미역국 등 다른 뷔페 식당에서 한두 개씩 나올 만한 메인 음식이 동시에 다 나옵니다. 후식 과일이 매번 바뀌는 것 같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바나나가 나왔어요. 맛 퀄리티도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먹으면서 이 반찬은 좀 별로인데 하는 음식은 거의 없었고 오 맛있다 하는 음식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다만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조금 간이 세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업시간은 11시부터 2시까지인데 제가 11시에 방문했을 때 식사를 마치고 나가는 분들도 있었어요. 후기를 살펴보니 10시 30분쯤부터 영업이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다양한 한식을 푸짐하게 먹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한양동 식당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제주 대표 음식을 특색있게 판매하는 식당입니다. 네이버 리뷰 3,400개, 인스타 게시물 1,000개 이상인 바닷속 고등어 쌈밥 제주 애월 본점입니다. 제가 방문한 평일 오후 8시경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이미 유명한 식당이더라고요. 내부가 넓은 편이 아니라서 점심 저녁 시간에 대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 네이버 예약 미리 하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표 메뉴인 고등어 쌈밥 2인을 주문했는데 1인 17,000원이면 우선은 좀 비싸죠. 평범한 반찬 속에 숨어있는 저 간장게장 진짜 맛있습니다. 메뉴판에 간장게장 택배 가능하다, 게장 더 먹으려면 5,000원 내야 한다 적혀 있었는데 사람들도 맛있으니까 게장 더 주세요, 게장 따로 안 팔아요? 이렇게 워낙 많이 물어봐서 생긴 게 아닐까 싶었어요. 이제 메인 메뉴가 나왔는데 고등어가 엄청 두툼하죠?
맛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음식점 중 가장 맛있게 먹은 곳이기도 합니다. 17,000원 가격 싹 잊게 하는 맛인데 뼈 발라먹기도 편하고 비린내 없이 두툼하니 살도 많고 고등어 상태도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쌈이랑 싸먹는 것보다 고등어랑 김치 조합이 좋아서 거의 고등어 김치찜으로 먹었어요. 간장게장도 밥도둑인데 이 고등어 쌈밥도 밥도둑이라서 진짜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웬만하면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서 바닷속 고등어 쌈밥은 누구에게나 추천하고 싶네요. 세 번째로 가성비 좋은 중식당입니다. 네이버 리뷰 약 280개, 인스타 게시물 100개 이상인 저지오름 반점입니다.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커요. 그리고 탕수육 미니 버전이 있어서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아 보였습니다. 흑돼지 짜장면, 고기 짬뽕, 탕수육 소를 주문했는데 탕수육이 진짜 맛있었어요. 고기도 흑돼지라서 맛도 좋고 부드러웠고 가장 중요한 튀김이 얇게 잘 입혀져서 쫀득해요. 짬뽕 국물은 맑고 담백한 것보다 고기의 진한 맛이 퍼졌고 자극적인 맛보다는 구수한 맛이 강했습니다. 짜장면은 입에 착 감기는 맛은 없었는데 신기하게 얘도 구수한 맛이 나더라고요. 저지오름 반점은 다른 중식당보다 전체적인 맛이 뛰어나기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탕수육이 맛있다는 점에 있어서 가성비 중식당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심야 북카페를 소개할게요. 네이버 리뷰 약 390개, 인스타 게시물 1만 개인 유람위드 북스입니다. 제주도 여행을 하다 보면 일찍 닫는 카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유람위드 북스는 금토일 주말 한정 밤 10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일반 카페가 아닌 북카페라서 내부가 조용한 편이에요. 좌식 자리는 칸이 나뉘어 있고 아늑하고 창밖을 볼 수 있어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자리였습니다. 노트북하기 좋은 책상 자리, 앉아있기 편안한 소파 자리, 간단하게 책 읽기 좋은 자리 등 여러 형태의 자리가 있어요. 2층 공간도 있는데요. 사방이 책으로 가득 차 있는 개인 서재 느낌입니다. 이곳은 혼자 오신 분들이 편안하게 앉아서 책 읽기 좋아 보였습니다. 사실 음료 가격만 따지면 비싸겠지만 소설책, 만화책 등 종류가 많고 제한 시간도 없어서 만화 카페를 생각하면 저렴한 가격에 오는 격이에요. 심지어 음료를 드시고 싶지 않다면 공간 이용료 4,000원만 지불하셔도 됩니다. 제주도 여행 중에 힐링이 필요한 분, 늦은 시간에 카페를 가고 싶은 분, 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유람위드 북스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종합해 음식점과 카페를 소개해봤습니다. 여기보다 더 가성비 좋고 특색 있는 식당도 있다 하는 분들은 댓글에 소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